자, 드디어 이제 조립을 했네요. 어, 여기 반포의 서래섬 쪽 그 슬로프입니다. 자, 지금 요게 이천십오 년식 사삼공 에이치고, 아, 우리 구 점 팔 마력을 좀 가벼운 걸 싣고 오려고 했는데 케이블가 막혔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무거운 십오 마력을 혼자서 아, 지금 설치를 했습니다. 이걸 예전에 제가 사십 대 초반 중반까지 거의 매주 가지고 다니면서 전국 바다를 막 날아다녔는데, 아이고, 이게 엄청 큰 사이즈의 보트를 아, 이제 힘이 들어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아, 커요. 엄청 큽니다. 자동차만 하잖아요. 자동차. 길이가 자동차만 합니다. 아, 이제는 좀, 좀, 좀 작은 보트 삼칠공 시리즈들을 좀 봐야 되겠죠? 예. 자, 설치 오랜만에 했지만 깔끔하게 잘 됐고, 연장봉도 다 달았고, 아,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올라면은, 아, 저기서 미리 전날 신고해야 되고 등등등 뭐 복잡합니다. 잘 준비하고 오셔야 돼요. 자, 우리 이 스타리아가 아주 다용도 전천후로 잘 쓰고 있습니다. 보트까지 이렇게 다 넣기도 좋고, 아, 안에가 좀 넓어요. 이게 구 인승인데 안에 그 삼 인승 뜯어내고 칠 인승으로 지금 칠 인승? 육 인승? 그걸 하여튼 그 변경 신고해 버렸어요. 예. 자, 이렇게 견인도 되는데, 이건 나중에 캠핑카를 끌고 다니고 싶은데 그런 날이 올지 모르겠네요. 맨날 바빠가지고. 자, 이제 한번 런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 나온 이유는 실은 요 뒤에 어, 딩기돌리 때문에 왔는데, 딩기돌리가 그동안 꽂기식이라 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구 마력이나 십오 마력이 이 부분 때문에 걸려가지고 돌질 않는데 살살 피해가지고 설치를 해봤습니다. 아, 그래도 요거를 한번 주행을 해보면 이제 답이 나오는데, 이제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완전 무상. 자, 물 안 튑니다. 물 안 튀어. 바퀴에 물이 안 튀어요. 자, 오늘 테스트 성공. 자, 이제 자, 좋다.
자, 오늘 반포 슬로프에서 어, 뛰어가지고 지금 여의도까지 왔습니다. 여의도, 여의도 선착장. 아까 보니까 뭐 이레, 이랜드 크루즈라고 되어 있는 선착장. 저기 보니까 이제 이름이 자꾸 바뀌더라고요. 자, 육삼 빌딩 여기 있고, 자, 요 앞에서 자, 커피 한 잔의 여유. 자, 커피 한 잔의 여유. 하, 보자. 뭐 실은 뭐 시내는 복작복작한데 한강은 나오면 그냥 뭐 아무도 없, 아무도 없어요. 그냥 다 제 것 같습니다. 어, 멀리 안 가도 그냥 좀, 좀 속이 그냥 후련해지는 그런 탁 트이는 느낌을 좀 여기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낚시 안 갈 때, 또 이럴 때 좀 뭐 고기 안 잡힐 때, 어, 여기 와가지고 이제 보트를 예전에도 좀 타긴 했었죠. 좀 오래간만에 좀 나와봤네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한번 찍어주고 저 다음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코스는 글쎄 저기 잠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실. 잠실에 이맘때 가보면 그 밑에 숭어들이 있다가 막 쫙 도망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 있거든요. 나름대로 그냥 뭐 심심할 때 나오면 운동도 되고 기분도 상쾌하고 좋아요. 오늘 아직 추운 날인데도 추운 줄 모르겠습니다. 뭐 햇빛이 별로 많지도 않고 아직 기온이 십 도 정도 되려나 오늘? 근데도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 이상하게. 뭐 약간 운동, 이것도 나름대로 운동이라고 운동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다음 코스로 이동. 자, 아서 통신. 자, 통과하기. 자, 오늘 한강에 나온 이유가요, 지금 저 원터치 딩기 돌리를 달고서도 저기 엔진이 엔진 조정하는데 큰 문제가 없겠느냐. 이게 보면은 살짝 닿긴 하는데, 예? 살짝 닿기는 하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죠? 이 정도면 충분해. 아, 이거를 좀 일종의 그 높낮이를 좀 조절을 해서 딩기돌리 붙이는 그 브라켓의 높낮이를 조절해서 최대한 이게 걸리지 않게끔 좀 해준 겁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어, 딩기돌리도 좀 길이를 좀 바꾸고 해서 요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사 점 구 마력은 문제가 없는데, 어떻게 대충 달아도 문제가 없는데, 이게 지금 그 구 마력하고 십오 마력 여기 밑에 이게 두껍게 이렇게 무슨 보호 장치가, 보호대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제 걸립니다. 그래도 이 정도 움직이면 운전하는데 전혀 문제 없다. 그죠? 오케이. 이제 앞으로 썬더보트들도 원터치 딩기돌리를 달 수 있게 됐다. 아, 이게 되게 알겠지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 참 그 좁은 데서 끼워 넣으려면 어, 뭐 약간 요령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있으면 더 편리해질 거예요. 그리고 어, 뭐 한계는 좀 있죠. 이게 폭이, 폭이 좀 좁을 수밖에 없는데, 폭이 뭐 그래도 뭐 쓸만하면 되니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 부분은 일단 좀 추후 또 과제로 놔두고, 그러니까 어쨌든 좀 벌려보면 어쨌든 최대한 벌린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어, 넘어뜨리지 않게 겨-, 경사진 데에서 그 굴리다가 넘어지지 않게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평지에서는 거의 문제 없습니다. 딩기돌리가. 자, 오늘로, 오늘 여기, 어, 주말에 지금 나와서 지금 이거 테스트를 혼자 해봤는데, 자, 오늘 미션 완료. 자, 여기는, 어, 반포, 반포 슬로프, 서래섬 옆에 있는 반포 슬로프였습니다. 슬로프에다 이 보트를 딱 올려놓고 보니까 중심도 잘 잡혀 있고, 그죠? 음, 잘 서 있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파도도 잘 타놓고, 아, 아주 잘 달리죠. 아, 삼칠공 에이치 모델 가지고 마라도도 제가 한번 갔다 왔었죠. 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있는 날이었는데, 아, 해경들이 막 놀라가지고 막 쫓아오고 막 그랬는데, 아, 어, 이 보트는 하여튼 파도가 있는 날도, 어, 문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딩기돌리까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의자 요거 해놓으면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이제 등 기댈 곳이 있으니까, 하루 종일 보트 안에 있어도 등 기댈 곳이 있으니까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어, 연장봉이 있어야 돼요. 엔진은 여기 있고 무게 중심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혼자 탈 때. 그래서 연장봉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아주 끝내줍니다. 사삼공 에이치.